제가 최근에 번역하고 있는 책이 번역이 거의 끝났어요. 우리가 수학을 배운다? 그러면 되게 되게 싫을 거예요. 사실 수학은 태어나서 한 번도 경험해 본 적이 없기 때문에 배워야 돼요. 안 배우고는 뭐 태어날 때부터 나는 머릿속에 수학이 있어 이럴 순 없거든요. 그러니까 수학을 배워야 되는 거고, 살면서 뭐든 다 배우죠. 그런데 배우는 거에는 목적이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목적이 없으면 아무도 배우려고 하지 않아요. 예전에는 농사를 배웠잖아요. 왜냐하면 먹고 살아야 되니까. 많은 수학 교육자들이 수학을 가르쳤기 때문에 문제가 생겼다. 배우는 사람은 내가 왜 배워야 되는지를 알 때 거부를 하지 않는다. 그냥 저한테, 박경은한테 야, 너 지금부터 살 빼! 그러면 아니 내가 그렇게 좋아하는 피자도 못 먹고 그렇게 좋아하는 뭐 우유도 못 마시고 왜 내가 다 살을 빼야 돼? 이렇게 되는데, 야, 너 2달 뒤에 결혼해야 돼. 예쁜 드레스를 입어야 되면 살 빼! 그러면은 목숨을 걸고 빼죠. 그리고 이제 결혼식이 끝나고 나서 먹죠. 목적을 갖고 가르치자. 그러니까 목적이 있을 때는 누구나 다 목적에 맞춰서 최선을 다해요. 어떻게든 배우려고 해요. 근데 목적이 없이 아이들에게 수학을 가르쳐야 되는 케이스가 너무 많아요. 우리가 영어 공부를 할 때도 내가 외국에 이제 2달 뒤에 나가야 돼. 그러면 어떻게든 살아남아야 되니까 영어 공부를 하잖아요. 그런데 한국에서는 영어 없어도 평생 살잖아. 그런데도 매일매일 영어 공부를 하라 그래요. 그 목적이 없는데 이유 없이 아니야, 너 미래에 영어를 잘 해야 되기 때문에 좋은 직장을 가지려면, 이거는 현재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어느 누구도 투자를 하지 않아요. 우리는 지금 배고픈 게 중요하지 10년 뒤에 배부를 걸 생각하지 않는다. 아이들은 더해요. 너 이렇게 살아서 나중에 커서 뭐가 될래? 그러면 애들은 안 들어요. 내가 커서 뭐가 돼서 엄마가 무슨 상관이야. 선생님이 뭔데 저한테 이래라 저래라 하세요. 왜? 현재 자기가 하고 있는 게임이 더 재밌는데. 그래서 고3 되면 공부하잖아요. 발에 불똥 떨어졌습니다. 목적이 없는데도 해야 되는 이게 다 교육이거든요. 그 목적을 사사건건 만들 수가 없어요. 방정식을 가르칠 때 방정식을 배우면 뭐에 좋고 뭐에 좋고, 함수를 배우면 뭐에 좋고 뭐에 좋고, 시사를 왜 읽어야 되고 글은 왜 써야 되고, 이런 얘기가 다 안 통해요. 그런데요, 목적이 없는데도 사랑을 하거나 좋아할 수도 있어요. 수학을 사랑하는 법을 가르치는 거거든요.
우리가 언제 사랑을 할까? 아니, 너 저런 남자를 왜 좋아하니? 내가 봐도 너랑 안 맞아. 막 이렇게 아무리 얘기해도 아, 나는 그 사람 보면 가슴이 뛰어. 막 이런 거거든요. 콩깍지식. 그냥 좋아요. 목적 없이 좋아하는 게 훨씬 더 많아요. 우리가 목적을 달고 좋아하게 되면요. 그 목적이 끝나는 순간은 싫어지거나 포기하죠. 나는 아, 이 남자가 너무 좋아. 왜? 아, 이 남자 이목구비가 뚜렷하잖아. 나는 뚜렷한 남자가 너무 좋더라? 이렇게 시작을 해요. 근데 그 사람이 사고를 당해서 그래서 더 이상 내가 원하는 이목구비가 아닌 거야.
네.
그러면 싫어지게 되겠죠. 아, 내가 원하는 사람이 아닌데. 그럴 때 우리가 쓰는 단어가 정이란 단어예요. 정이 들었다.
음,
정든다라는 게 사랑한다는 뜻이잖아요. 뜨거운 사랑도 있지만 무난하니 계속 끌고 가는 사랑. 이게 정이잖아요.
음.
이 책 저자가 선택한 게 그거예요. 항상 목적을 갖고 수학을 가르치는 건 절대 한계가 있다. 그러면 수학을 사랑하게 만들지. 목적을 갖고 하면은 그래도 억지로라도 하겠죠. 결혼할 때까지 억지로 음식을 참는 거죠. 그러면 결과는 나와요. 살은 빠져요. 그래서 결혼식 날까지 예뻐지지만 또 바로 원래대로 돌아가고 싶은 심정이 있죠. 그래서 항상 그냥 꾸준히 자신의 관리를 위해서 살을 빼고 운동을 하게 도와주는 거. 생활 습관이잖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책을 읽자라고 안 하고 책 읽기 습관을 기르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아,
아까 말했던 정이죠.
네.
정을 기르는 거죠. 정하면은 계속 이게 평준하게 가는 그런 사랑이잖아요.
음, 네.
따뜻하고 오래가는 사랑. 아이들한테도 학습을 하는데 그 학습의 필요성을 이렇게 정이 느껴지도록 가르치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코로나19로 인해서 사회적 거리두기 기간에 거리는 떨어져도 심리적 거리는 가까울 수 있도록 노원 휴먼 라이브러리가 계속해서 노력하겠습니다.
네.
오늘 열람 참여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또 열람해요.
네, 고맙습니다.
<laughs>